안녕하세요, 박동국 중개사입니다. 어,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요, 여기가 바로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삼배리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는 저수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약간 고요한 느낌도 들고요. 또 주변으로 이렇게 나무숲, 산도 있기 때문에 자연적인 풍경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좌대를 만들어 놓고 민물 낚시를 취미로도 즐길 수가 있는 곳인데요. 여기가 뭐 잉어와 붕어도 잡히고 겨울철에는 어, 빙어 낚시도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매물이요, 바로 저기 앞에 보면 하얀색 주택 보이죠? 바로 저 주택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이처럼 바로 앞에 저수지가 있어서 저수지 풍경을 매일같이 바라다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은 어, 이웃한 주택도 보이고요. 뒤로는 멋진 어, 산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등산로도 있는데요. 이쪽은 또 약초 캐시는 분들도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이 저수지 쪽을 바라다 볼게요. 어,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물이 좀 빠져서 그런데 어, 물이 좀 많을 때는 어, 물도 상당히 맑다고 합니다. 어, 이번 매물 앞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면서 보면요, 여기 왼쪽으로 어, 도로가 있습니다. 해당 도로는 국유지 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번 매물의 마당이 시작되게 됩니다. 넓은 마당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드론 영상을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 텐데, 여기에서 왼쪽 부분이 대부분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토지 면적보다 더욱더 넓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번 마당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주택 매입하고 앞마당은 이제 잔디 마당으로 꾸며도 좋고요. 일부분은 텃밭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 주택 쪽으로는 석축으로 어, 한층 높게 어, 단이 쌓여져 있어요. 여기를 한번 올라가서 보고요. 지금 이쪽은 대부분 이렇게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어, 우선 이렇게 주택을 보면서 주택에 대한 자세한 정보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삼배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백오십이 평으로 되어 있고요. 앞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국유지 면적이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삼백 평 넘는 면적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신축 건물이고요. 건평은 삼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량철골조 구조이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그리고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매매 가격은요, 원래는 삼억 원이었는데, 어, 천만 원 절충해서 현재는 매매가 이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촬영하면서 주인분이랑 얘기를 좀 했어요. 근데 이억 구천만 원에서, 어, 조금 더 깎아줄 의향도 있다고 하니까요. 먼저 매물 보러 오시고 그 다음에 주인분이랑 말씀 상의하셔서 가격을 더욱더 절충하는 방향으로 해서 매입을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간단한 입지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여기서 티맵 내비게이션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여기서 가장 가까운 아이씨가 횡성 아이씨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간단히 장을 볼 수 있는 하나로마트는 차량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계속해서 이번 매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까지 가서 한번 꼼꼼히 보도록 하고요. 여기에서 확보되는 이런 앞에 저수지 풍경 모습도 한번 보시고요. 어, 여기 풍경이 정말 예쁜 게 바로 앞에는 물이 있고 또 양쪽으로는, 어, 이 산이 감싸고 있는 모양새를 하고 있어갖고, 어, 정말 아늑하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간단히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텃밭 공간도 만들어 놓았고요. 위에 계단을 따라서 데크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 넓은 데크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간단히 보시고 여기 데크 마당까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서 보니까, 어, 보다 더 시원한 이런 풍경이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반대 측면으로 오니까 이쪽에는 야외 수도가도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주택의 뒷모습까지 좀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제 주택의 내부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 현관의 모습입니다. 앞에는 어, 신발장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중문이 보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거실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주방도 보입니다. 먼저 이렇게 거실을 한번 살펴보면요. 전체적으로 목재 우드 인테리어 사용했고요. 그리고 벽면을 보면은 황토 벽돌로 내부를 마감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창 모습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참고로 이쪽 기준으로 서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을 열어가지고 바깥의 풍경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면은 이러한 풍경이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어, 주택의 구조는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요, 이렇게 일자형 싱크대가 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전기 렌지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큼지막한 창문이 있어가지고요. 여기 통해서도 바깥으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주방 통해서 바로 나가면은 앞에 데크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활용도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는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첫 번째 침실입니다. 내부도 모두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첫 번째 욕실, 그리고 또 왼쪽으로 가면요, 여긴 안방입니다. 안방 내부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안방 안쪽에는요, 드레스룸과 함께 어, 안방 욕실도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보시고요. 여긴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긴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내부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 이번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 저수지 풍경을 바라다 볼 수가 있어가지고 정말 풍경 자체가 아름다운 어, 전원주택 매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전원주택은 정말 많이 있지만 이렇게 바로 앞에 저수지 끼고 있는 매물은 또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또 민물낚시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더욱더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번 매물 같은 경우에는 매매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어, 주인분께서 추가적인 절충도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요. 이번 매물 보러 오시면서 가격 절충도 함께 하시면, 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매물은 모두 둘러봤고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전국에 있는, 어, 매물 접수받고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원주택, 상가, 토지, 펜션 등 모든 매물 접수받고 촬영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박동국 중개사였습니다.